안녕하세요. 평소 사연 듣기를 좋아해서 듣기만 하다가 나도 사연을 보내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올해로 쉰세 살 먹은 아줌마입니다. 열아홉 살에 결혼해서 슬하에 아들 하나를 두고 있어요. 어린 나이에 남편을 만나 결혼해 아들을 낳고 평범하게 살 줄 알았는데 남편이 술을 배우면서부터 폭언과 폭력이 시작되었고 어린 마음에는 그걸 다 감당하며 살아야 하는 줄 알고 참고 살아오는데 그렇게 벌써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동안 남편의 폭언과 폭행은 멈추지 않았어요. 그러다 저도 모르는 사이 어느새 남편의 폭력이 아들에게도 향해 있었죠. 소일거리를 찾고 돌아오니 아이가 남편에게 맞아서 온몸이 멍투성이 코피를 흘리며 울고 있는 걸 보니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정말 못쓸 인간이구나. 하나만 건드리지 이 작은 아이가 무슨 죄라고 제 새끼를 이렇게까지 때렸을까. 그리고 또 얼마나 무서웠을까. 나도 무서워서 도망가고 싶었는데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 길로 짐을 싸서 도망쳤습니다. 남편이 무서워 이혼하자는 소리는 못하고 그땐 그저 도망가는 게 최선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디로 가든 남편은 찾아내더라고요. 도망치면 얼마 안 돼서 붙잡히고 또 몰래 빠져나와 다른 곳으로 몸을 숨겨도 소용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술을 먹고 들어와 그날도 어김없이 욕하고 때리며 행패를 부릴 때 제발 이혼해달라고 빌었습니다. 나랑 우리 아들 제발 발 뻗고 살게 내버려 두라고요. 그 말을 들은 남편은 화가 났는지 버러지 같은 년 재워주고 입혀주고 먹여줬는데 이혼? 하늘 같은 남편한테 말대꾸하는 년은 죽여버려야 한다고. 그리고 그런 년이 낳은 새끼도 죽여버린다고. 어찌 자기 자식한테 그런 소리를 하는지 정말 다시 생각해도 끔찍합니다. 그날 남편 바짓가랑이 잡고 죽도록 맞으면서도 제발 이혼해달라고 울면서 애원했어요. 지금 이혼 안 해주면 그냥 다 같이 죽자고 그렇게 덤비니 처음 보는 제 모습에 남편은 당황했고 욕을 하며 다가와 자길 더는 화나게 하지 말라며 고함을 치면서 밖으로 그냥 나가버렸죠. 남편이 나간 걸 확인한 아들은 제게 달려와 엄마 죽지 마. 내가 잘못했어. 하며 우는데 어린 것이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런 걸 보고 자라야 하나 서글펐습니다. 그 후로 저는 남편에게 계속 이혼해달라고 사정을 하였고 남편은 결국 한 푼도 받지 않는다는 각서를 받아내고서는 저와 아들을 자유롭게 해줬어요.
그렇게 남편의 그늘에서 벗어난 저는 아들을 끌어안고 길거리에서 펑펑 울었어요. 이젠 정말 남편과는 끝이구나. 이제는 더는 맞고 살지 않아도 되는구나 하고 그렇게 자유를 찾은 저는 아들하고 둘이 살 집부터 구해야 했어요. 하지만 가지고 있는 돈으로는 당장 집을 구하기에는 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관 청소를 해주면서 달방에서 생활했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서 청소하면서 조금씩 모으다 보니 어느새 월세방 하나 얻을 정도는 되더군요. 그렇게 달방을 정리하고 월세방으로 이사하는 날 아들에게 이제 여기가 우리가 살 집이야. 아들은 환하게 웃으며 좋아했어요. 아들이 그동안 달방 살면서 눈치를 보며 살았는데 눈치 안 보고 맘껏 뛰어놀 곳이 생기니 좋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작지만 살아가던 중 아들이 열 살이 되던 해에 남편에게 연락이 와서 하는 말이 가관이더군요. 노름으로 돈을 날렸다고 한 오천만 원만 달라고요. 제가 그 큰 돈이 어디 있고 또 우리가 끝난 지가 언젠데 그 돈을 나한테 달라고 그러냐고 했더니 안 주면 줄 때까지 또 찾아낼 거라고 협박하기에 저도 남편에게 예전에 맞고 살던 그 여자 아니라고 찾아오면 신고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당하고 싶으면 어디 한번 찾아와 보라고 큰 소리를 치곤 전화를 끊었어요. 솔직히 그날 이후로 누가 노크할 때마다 심장이 철렁했었어요. 몇 날 며칠 잠도 못 자고 저녁마다 무서워서 벌벌 떨었었는데 다행히 그 연락 이후론 남편에게 연락이 온 적이 없었어요. 그렇게 남편을 잊고 혼자 아들을 키우면서 아들에게 가장 미안했던 건 아이가 크면서 아빠의 빈자리를 채워줄 수 없는 게 너무 미안했어요. 그렇게 살아오면서 솔직히 좋은 사람 없었다고 말하면 거짓말이겠죠. 정말 놓치기 아까울 정도로 좋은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과거의 기억에 갇혀 있는지 신경이 쓰여서 만날 수가 없었어요. 만나서 술 한잔만 해도 그 사람에게서 전 남편의 얼굴이 겹쳐 보여서 도저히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렇다고 그분이 때리거나 그런 적은 없지만 제 마음속에 상처로 남았는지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마음을 열 수가 없고 또 아들에게 상처 주기 싫어서 거절할 때가 많았었죠. 그렇게 아들이 중학교에 들어갔고 그때부터 아들을 통제할 수 없었어요. 중학생이 되니 힘도 생기고 덩치도 커지니 자꾸 나쁜 쪽으로 빠져서 제가 매일 학교로 출근을 할 정도였어요.
아들에게 그러지 말아달라고 타일러보고 때려도 보았지만 사춘기가 온 건지 말을 듣지 않았고, 어느 날은 새벽이 되도록 들어오지 않기에 걱정된 마음에 동네 여기저기를 찾아다니는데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었죠. 아들이 지금 경찰서에 있다고 경찰서 전화를 받고 정신없이 뛰어가니 경찰서 안에는 남학생들이 모여 있었고 저는 거기서 피투성이 된 얼굴로 앉아있는 아들을 보았어요. 너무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니 경찰 말로는 다른 학교 애들하고 시비가 붙어서 저희 아들과 친구들이 패싸움을 했다고 하는데 기가 막히더군요. 그 중에 한 애만 집중적으로 때려서 그 애는 갈비뼈에 금이 가서 전치 십이 주 정도 나왔다고 해요. 그 피해자 부모님이 아이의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요구하는 상황인데 하루 벌어 하루 살아가는 저에겐 청천벽력 같았고 아들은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 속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들에게 절대 주먹 쓰지 말라고 그렇게 가르쳤는데 이런 꼴을 보려고 내가 여태 아등바등 키웠나 싶더라고요. 이놈의 자식이 커서 뭐가 되려고 이렇게 나가서 쌈박질을 하고 다니는 건지. 우선 맞은 아이들에겐 미안하다고 연신 사과를 하고 피해자 아이 부모에겐 사정을 얘기한 뒤 빠른 시일 내로 연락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있는 돈 없는 돈 겨우 모아 돈을 마련하였고 아들과 같이 그 아이가 있는 병원으로 병문안을 하러 갔어요. 전날부터 가기 싫다는 아들을 붙들고 머리 숙여 사과를 한 뒤 병원비 보태시라고 준비해간 돈을 드리고 병원에 나서는데 아들이 저런 애한테 줄 돈 있으면 나한테나 줘 하는데 기가 차더라고요. 이놈의 자식이 하라는 반성은 안 하고 저런 소리를 하는 게 괘씸하기도 했고 그래도 좋게 타일렀어요. 아들, 다시는 그러지 마. 너 하나만 보고 사는 엄만데 네가 그러면 엄마 가슴이 찢어져. 엄마는 우리 아들 믿어. 그리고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돈가스를 사주곤 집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아들은 철이 들지 않았고 점점 더 심하게 문제를 일으키고 다녔어요. 학교에서 담배 피우다 걸리고 술집 가다 들키고 잠깐 주인이 자리 비운 가게를 털고 날이 갈수록 심해져만 갔죠. 그런 아들을 붙잡고 애원도 해보고 몽둥이로 때려도 봤지만 반항만 더 심해질 뿐 나아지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내던 중 이번엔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땡땡 병원입니다. 땡땡땡님 보호자님 되시나요? 지금 아드님이 많이 다쳤습니다. 얼른 병원으로 오셔야 합니다. 전화를 받고 너무 놀라서 이번에도 정신없이 뛰어갔어요. 병원에 도착해서 아들을 찾으니 팔다리 머리에 붕대를 징징 감고 누워있는데 순간 주저앉아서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했더니 이번엔 친구들하고 오토바이를 타다 사고가 났고 헬멧을 안 쓴 저희 아들이 그중 제일 크게 다쳤다고요. 아이는 의식이 없었고 저는 의사 선생님만 붙들고 제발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어요. 선생님, 제발 우리 아들 목숨만을 살려주세요. 제발요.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제발. 의사 선생님은 치료는 잘 되었고 지금은 회복 중에 있으니 조금 경과를 지켜보자고 하셨어요. 그렇게 기도하며 기다리던 중 꼬박 하루를 누워있던 아이는 그제서야 눈을 떴고 저는 마음을 놓았어요. 그리곤 아들을 안고 펑펑 울었었죠. 제발 사고치고 이런 건 다 좋으니까 죽지만 말아라. 엄마는 네가 정말 죽는 줄로만 알았다. 무사히 깨어나서 다행이다. 아들은 아무 말 없이 절 안아주었고 며칠 동안 병원 신세를 지다 퇴원하였습니다. 아들은 그 후로 더는 사고를 안 쳤어요. 솔직히 가끔 조금씩 치긴 했지만 예전만큼 크게 사고 쳐서 학교로 가는 일은 없었어요. 그리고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아들의 중학교 졸업식 날이 왔고 무사히 졸업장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학교도 제멋대로 빠지고 그래서 이번에 졸업할 수 있을까 많이 걱정했는데 다행이었죠. 그렇게 아들이 고등학교 진학한 후 정말 몰라보게 달라졌어요. 정말 사고도 안 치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전교 십 등 안에도 들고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아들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고 저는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어요. 아들이 정신 차리고 이제야 자기 앞길을 정해서 앞으로 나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봄이 오고 겨울이 오던 어느 날 아들과 저녁 식사를 하던 중 아들이 저에게 뜬금없이 엄마는 남자친구 없어? 그래서 저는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했어요. 아들이 한 번도 그런 말 한 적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들에게 무슨 소리야? 넌 엄마가 남자친구 있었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아들이 한참을 저를 바라보더니 본인은 친구와 동반 입대하기로 했다고 말을 전하곤 내가 없는 동안 엄마가 외롭지 않았으면 해서.
별 뜻은 없어. 나 군대 가면 엄마가 심심할까봐 하는데 우리 아들이 언제 이렇게 커서 엄마 걱정도 다 해주니 감격스럽더라고요. 그렇게 아들은 조심해서 다녀오겠다는 말을 남기곤 군대에 들어갔어요. 아들이 군대를 들어가고 얼마 안 지나서 아들 친구들이 가끔 집으로 방문해 안부도 물어주고 장볼 때나 무거운 거 들 때면 어디선가 나타나서 도와주기도 하더군요. 나중에 물어보니 아들이 제 엄마 걱정되어서 친구들에게 부탁하고 갔다고 하던데 그 말 듣고 울컥했습니다. 애교도 없고 무뚝뚝한 줄 알았더니 이렇게 속 깊은 애가 내 아들이라니 그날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녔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들은 제대했고 대학에 복학하고 졸업은 했지만 취업이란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집에만 있는 게 눈치 보였는지 새벽 아르바이트부터 돈이 되는 일이면 다 하던 아들이 첫 아르바이트비라고 전해준 백칠십오만 원, 아직도 그 돈은 아까워서 못 쓰고 있어요. 아들은 이것저것 일을 해보더니 자기 이름을 걸고 가게를 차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로 요리를 배우고 아르바이트한 돈을 모아서 식당을 하나 차렸어요. 어릴 때부터 요리하는 걸 좋아했는데 가게까지 차릴 줄이야 상상도 못했어요. 사람 인생이라는 게 이렇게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게 인생이라니 재밌네요. 아들과 같이 가게 운영을 했고 저도 가게 운영에 재미를 붙여갔죠. 그렇게 아들과 같이 일을 하니 여행도 예전보다 자주 가고 저를 돌아볼 시간이 많아졌어요. 그러던 중 지인의 권유로 좋은 사람을 소개받았고 그분과 친구처럼 사이좋게 지냈습니다. 참 좋은 사람이에요. 자상하고 배려심도 많고요. 그 모습을 보고 아들이 이제 자기도 연애할 수 있겠다면서 자기가 더 흐뭇해했어요. 얼마 뒤 아들이 두 살 어린 친구와 연애를 시작했고 그 연애하던 여자친구와 오 년 연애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둘이 결혼할 때 제가 집이라도 해줘야 맞는 건데 아들은 자기가 결혼하는 거니 본인이 모든 걸 해결하겠다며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결혼식장, 자기들 살 집까지 전부 아들이 해결했고 아들이 신혼집에서 셋이서 같이 살자고 자기 마누라랑 의논 끝났다고 하더군요. 근데 제가 어떻게 아들 신혼집에서 같이 살겠습니까? 결혼했으면 이제는 자기 인생 자기가 알아서 챙겨야죠. 저는 극구 부인하였고 마음만은 고맙다고 생각해준 건 정말 고맙지만 이제 너 인생을 살라고 했죠.
다음날 며느리가 찾아와 어머니, 오빠가 얘기했다고 했는데 왜 거절하셨어요? 오빠가 어머님 생각 많이 해요. 걱정도 많이 하고요. 그냥 저희랑 같이 살아요. 제가 혹 마음에 안 드시면 더 노력해 볼게요. 그 말을 듣고 혹시 저 때문에 애들이 싸운 건가 싶었어요. 그래서 며느리에게 난 정말 괜찮다. 내가 거기 들어가면 민폐 같기도 하고, 그리고 너도 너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는 것처럼 나도 나 혼자 있고 싶은 시간이 있었어. 근데 우리가 같이 살면 서로 이해를 못하는 것도 생길 거고, 그러면 네가 너무 힘들어져. 나는 어른이니 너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할 수 있겠지. 근데 너는 말도 못하고 있을 텐데 그 모습을 내가 어떻게 보고 사니? 그러니까 우리 따로 살자. 따로 살아서 더 오래 행복하게 지내자. 그러자 며느리는 알겠다고 끄덕이더군요. 그렇게 저는 원래 아들과 살던 곳에 아들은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에서 살게 되었죠. 대신 주말이면 귀찮을 정도로 놀러오니 심심할 틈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게 옛날엔 왜 이리 힘들었는지 그저 평범하게만 살고 싶었는데 말이죠. 그렇게 아들이 하는 식당은 입소문이 나서 하루가 멀다 하고 사람들이 줄을 섰고, 며느리는 쌍둥이들을 키우느라 정신이 없어 하루하루 보내던 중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원래라면 받지 않을 번호였지만 그날은 이상하게 그 전화를 받고 싶더라고요. 전화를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전화는 전 남편이었어요. 전 남편은 자기가 암에 걸렸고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그래서 후회가 남아서 전화했다고, 그리고 언제 죽을지 모르니 아들 얼굴 한 번만 보게 해달라고 울면서 부탁을 하더군요. 제가 그때 무슨 정신이었는지 남편에게 지금 어디냐고 물었고 남편이 불러준 주소로 가서 남편을 보았습니다. 옛날엔 건장한 체격에 키도 크고 그랬는데 못 본 사이에 남편은 상당히 말라 있었고 얼굴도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폐암 말기로 판정을 받았고 홀로 병원에 다니다가 주치의에게서 시한부 선고를 받고는 집에 돌아오니 옛날에 그 일이 너무 후회가 되어 연락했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죽는 날까지 속죄하는 의미로 연락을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보고 싶었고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어서 연락을 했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저를 붙잡고 펑펑 우는데 마음이 정말 아팠습니다. 한때는 사랑하는 사람이자 내 남편이었는데 아파서 이렇게 사는 꼴을 보니 마음이 흔들리더군요.
그렇게 남편과 짧은 대화를 한 뒤에 집에 돌아왔고 저는 아들에게 전화를 해 전 남편을 만났던 오늘 있던 일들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펄쩍 뛰며 아들은 거기가 어디라고 가? 그 사람이 뭐라고 거기에 가냐고 하더군요. 아들 말 하나도 틀린 거 없습니다. 죽어 마땅하고 불구덩이에 떨어졌으면 했는데 사람 마음이란 거 내 눈으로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 보니 차마 외면할 수가 없더군요. 아예 남이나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그래도 한때는 남편이었고 아들의 아버지였으니까요. 그래서 아들에게 엄마가 도와줘야 할 것 같아. 그래야 엄마 마음이 조금은 편해질 것 같아. 아니, 아들은 울면서 저한테 엄마가 왜 그렇게 해줘야 하는데? 묻더군요. 그런 아들에겐 저는 정말 나쁜 사람인데 그래도 엄마한테는 너를 만날 수 있게 해준 사람이고 또 너한테 하나밖에 없는 아빠잖아. 그래서 그래. 엄마가 아직 아빠를 좋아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다만 그렇게 안 해주면 네 아빠 죽고 나서 내가 나중에 후회할까 겁이 나서 그러니까 그런 거야. 네가 엄마 한 번만 봐줘. 아들은 제 말을 들으며 정말 서럽게 울었습니다. 그렇게 울기만 하던 아들이 엄마가 그렇게 만나고 싶으면 그렇게 해. 근데 나는 안 만나. 아들이 본인은 만나고 싶지 않으니 본인은 찾아가지 않겠다. 그렇지만 엄마는 엄마 마음이 가는 대로 하라고 했죠. 그 뒤 저는 혼자 남편을 병간호했고 반찬이며 보양식이며 해주면서 지냈죠. 그 모습에 동네에선 저를 보고 미련한 여자라고 수군거렸고 그 수군거림과 흉보는 틈에서도 그 수군거림이 들리지 않는 척 아무렇지 않게 남편을 병간호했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흘렀을까요? 남편은 정확히 육 개월도 못 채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남편이 죽고 남편의 장례를 치러줄 사람조차 없어 제가 남편의 장례식 발인 마지막까지 남아있었죠. 남편의 장례에도 아들은 오지 않았고 저도 장례를 하는 동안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임종을 지켜보고 장례식을 지키는 동안 막 슬프다는 감정은 전혀 없었어요. 그저 마음 한구석에 텅 빈 것 같았죠. 그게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슬프기 때문이 아니라 한때는 남편이었던 누군가의 죽음을 지켜보는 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장례를 마치고 남편의 유품과 보금자리를 정리해야 해서 남편의 집을 정리하던 중 펑펑 울었습니다. 거기엔 남편이 남긴 편지와 선물이 있었어요. 편지엔 후회한다고, 후회하고 사과한다고, 예전 일이 지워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후회한다고, 이럴 줄 알았다면 술 먹을 시간에 가족을 더 생각하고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어린 나이에 시집와서 못난 남편 만나게 한 거 미안하다고, 못난 남편 아프다니까 싫을 법도 한데 매일 와서 병시 중이고 뭐고 먼저 나서서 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너무 늦게 알아서 미안하다고 그렇게 적힌 편지와 수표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갈라서고 노름에 빠졌었지만 정신 차리고 조금씩 모은 돈이라고 얼마 안 되지만 마지막 선물이라고 오천만 원을 남겼습니다. 그 편지 보고 주저앉아서 정말 서럽게 울었어요. 이렇게 후회로 죽을 거면 후회할 짓을 왜 해서 이렇게 후회만 가득한 삶을 살았는지 정말 마지막까지 못된 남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그 자리에서 그렇게 서럽게 울면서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였고 아들에게 편지와 수표를 건네주었습니다. 그 편지에는 아들에게 전하는 말도 있었기에 아들에게 주었고 저는 그렇게 살면서 죽은 남편을 잊었어요. 지긋지긋하던 남편과의 연이 이제는 완전히 끝났고 저는 다시 원래 생활로 돌아왔습니다. 하루하루 손자를 보는 재미에 살았고 또 기분이 안 좋으면 이젠 돈 걱정 없이 마음대로 여행 다닐 수 있고 좋았죠. 그런데 그런 저를 보고 아들이 행복하지 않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괜찮았는데 말이죠. 아들의 권유로 저는 정신의학과를 방문하였고 거기선 저에게 우울증이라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그 말에 제가 저는 행복한데 무슨 내가 우울증이냐 말이 안 된다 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정말 행복하신 거 맞으세요? 행복하시다는 분이 표정이 너무 슬퍼 보여요. 마음에 응어리가 있으면 푸셔야 돼요. 속에 담고 살면 병만 계속 키우는 거예요. 아셨죠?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키우세요. 어머님한테는 지금 그게 필요해요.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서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내가 행복하다는데 다들 날 정신병자 취급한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행 가서 찍었던 사진 속 저는 정말 제가 봐도 행복해 보이지 않았어요. 불행 속에서 사는 사람처럼 보였죠. 사진 속에 저는 웃지도 울지도 않는 무표정으로 보였고 꼭 툭하고 건드리면 울음이 터질 것만 같은 어린아이 같았어요. 그렇게 저는 병원 진료를 받았고 저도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었죠. 의사 선생님에게 여태 있었던 일, 가장 힘들었던 일, 남들에게 말하지 못했던 일들을 털어놓으니 어딘가 가슴이 조금은 뚫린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죽은 전 남편 얘기를 했죠. 속이 시원하고 그런 사람하고 이혼하고 그 사람 간 것도 속이 시원하다고 말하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저는 선생님과 말하던 중 남편 유품을 정리하던 그날처럼 펑펑 소리내서 울었어요. 울면서 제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제대로 나진 않지만 선생님께서는 정말 전 남편이 못된 남편이네요. 이제는 마음속에서 놓아주세요. 그렇게 잡고 계시니까 어머니가 더 힘든 거예요. 그 말을 듣고서야 알았습니다. 제가 전 남편을 놓아주질 못했다는 걸요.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손가락질하는 게 무서워 그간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만날 때마다 눈치 보느라 정작 제대로 보내주질 못했네요. 그렇다고 전 남편에게 마음이 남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전 남편 생각하면 맞았던 그 일이 아직도 생생한데 저도 아직 제 마음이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혼한 이후엔 생각도 거의 안 하고 잘 살아왔는데 전 남편의 죽기 직전 아플 때를 함께하고 죽는 모습을 직접 봐서 그랬던 걸까요? 아니면 그 전에는 아들 키우느라 생활이 바빠서 전 남편을 생각할 겨를도 없다가 아들이 다 크고 결혼하고 생활이 편해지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전 남편의 존재가 신경 쓰이는 걸까요? 근데 이제라도 표현을 해야 제가 살아갈 것 같아요. 동네에서 미쳤다고 미련하다고 다들 저만 보면 손가락질하고 수군거려요. 그런데요, 저도 제 마음을 잘 모르는데 어찌합니까? 저도 제가 참 불쌍하고 미련하고 바보 같아요. 그런데 저는 남편이 저보다 더 불쌍하고 더 바보 같아 보여요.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들도 저를 이해 못하는데 남들이라고 오죽할까요? 제 팔자 지가 만든다고 이게 제 팔자인가 봅니다. 남은 인생 더는 안 불쌍하게 살려면 저는 이제부터 전 남편을 놔주는 연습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이제라도 알았으니 그걸로 된 거라고 생각해요. 다만 며느리 보기 창피하고 사돈댁에게도 너무 죄송하네요.
제 사연이 구구절절 너무 재미없었죠? 이렇게라도 해야 저 여자는 저래서 그랬구나 할 것 같아서요. 제가 이제라도 정말 사람답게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이렇게 구구절절 늘어놓았어요. 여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